안녕하세요. 자연힐링명상티비입니다. 고민이 없기를 바라지 마라. 고민이 없기를 바라는가? 고민이 있다는 것을 고민스러워하지 마십시오. 고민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발판입니다. 고민과 의문이 없는 삶은 죽은 삶입니다. 명상, 마음의 평화란 모든 고민이 사라진 상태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란 모든 고민이 사라진 상태가 아니라 진정한 마음의 평화는 고민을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옵니다. 깊은 고민을 통해 어떤 자각과 결론에 이르렀을 때 방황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동시에 지금까지 했던 고민이 너무나 하찮은 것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더 큰 고민이 시작됩니다. 고민이 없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파도가 치지 않는 바다를 바라지 마십시오. 당신의 영혼과 양심이 선택한 삶의 길에 정성을 다해 열정적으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길에서 오는 모든 고민을 담대하게 끌어안으시기 바랍니다.